해심가든 대표 고영민입니다. 저희 해심가든은 저 손으로 직접 고기를 요리를 해서 여러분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주 메뉴는 제주 흑돼지와 생갈비, 양념갈비입니다. 저희 생갈비는 28년 전 제 손으로 직접 고안을 해서 만들어낸 음식 중에 하나인데, 저는 제주도의 출연 문화 때문에 출연하면서 직접 그 현장에서 갈비만 떼서 구워 먹는 것을 착안하여 생갈비를 만들어서 여러분께 제공하다 보니까 상당히 인기가 좋은 메뉴로 성장했습니다. 예, 제주를 찾는 관광객 여러분, 올리팡에 가입해서 맛있는 식사도 하고 경품에 당첨돼서 일석이조 효과를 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해심가든 올레팡 파이팅!